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도 변함없이 설레이고 가슴 뛰는 뽕뉴스만의 영상에서 볼 수 있는 철저한 심층 분석 이야기까지 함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이 정규 앨범 발매 소식과 더불어서 어제 라이브에서도 뽕뉴스와 아주 뜨거운 시간을 가지셨고, 오늘 아침에도 뽕뉴스가 절대 확정 오피셜이라고 하진 않았지만 분석 내용을 전달해 드렸는데, 야, 요번 내용도 우리 수호천사님들이 참 의미 있게 보실 수 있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우리 히어로의 신나는 내용들 먼저 전달드리고 뽕뉴스가 분석한 내용까지 순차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웅님의 기사가 정말 쏟아지고 있는데, 자, 영웅님의 이 광고 모델로서의 활약부터 내용이 신나버립니다. 임영웅 이 정도면 다리 길이만 이 미터, 다리 길이만 이 미터, 조금 과장됐죠? 다리 꼬아도 모델 비율, 그만큼 영웅님이 이 다리를 꼬았을 때도 폭발적인 비율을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다리가 아무리 길, 길다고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다리를 꼬고 있으면 좀 짧아 보이기 마련인데, 우리 히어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 기럭지, 피지컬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다리를 꼬아도 멋진 비율을 자랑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현재 활약하고 있는 바로 브랜드 웰메이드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하여 계속하여 이렇게 화보 사진들이 등장하는데, 지금 영웅님, 임영웅이라는 히어로를 계속하여 간접 러브콜을 하고 또 최대한 그 유명세를 활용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정말 여러 분야에 걸쳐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웰메이드는 당연히 광고 모델이니까 이렇게 사진을 올릴 수밖에 없겠지만, 사실 서울가요대상 영웅님이 시상식에 참여한 지도 꽤 시간이 흘렀는데 아직까지도 영웅님의 비하인드 영상들이 꾸준히 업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도 업로드가 된 걸 뽕뉴스가 볼 수 있었는데, 팬들은 이쯤 되면 도대체 다큐멘터리처럼 영웅님이 시상식에 참석을 하고 있던 그 당시 한 번도 끊지 않고 계속하여 연속 촬영을 하고 있었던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이 임영웅이란 가수의 인기도와 유명세에 어떻게든 자신들 역시 최대한 활용할 수 있으면 활용하기 위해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는 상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왜 그러는지 그 이유가 기사를 통해 증명이 되죠. 임영웅 유튜브 뮤직 조회수 탑 투, 오월 컴백이 아주 기대가 된다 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최근 칠 일 유튜브 전체 조회수 중에 우리 히어로가 탑 투 이 위를 차지한 상태인데요. 일주일 동안의 집계 중에서 이 위를 차지했으니 이 얼마나 굉장한 기록입니까?
일주일 동안 천사백오십만 뷰, 그러니까 못해도 하루에 이백만 뷰 이상씩 유튜브 조회수가 상승이 된 겁니다. 어마무시합니다. 사실 뭐 이 위만 한 게 아니라 일 위를 했던 적도 수두룩하게 많기 때문에 이번 이 위에 대한 기록 역시 그 굉장한 기록에 포함되는 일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임영웅이란 가수가 유튜브 내에서 보여주는 이 파워가 얼마나 막강한지 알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영웅님의 이 컴백 오월 가요계가 태풍의 눈에 이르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만큼 영웅님의 이 복귀 소식 자체가 지금 어마무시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임영웅의 컴백일이 확정되며 오월 가요계가 태풍의 눈으로 떠올랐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 가수들이 컴백을 한 달가량 정도 남겨두고 컴백 스케줄을 가동하고 있는 가운데 임영웅은 이날 컴백 일정을 공식화하면서 명실상부 오월 컴백 최대어로 떠올랐다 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각종 음원 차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차트 지배자 그리고 차트를 롱런하는 그런 막강한 파워를 보여주고 있는 히어로인데 이번 정규 앨범에 수록될 이 다수의 신곡들이 정말 얼마나 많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게 될 것인지 일찌감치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뽕뉴스가 이 관계자가 말을 했던 것처럼 임영웅이란 가수가 이 정규 앨범이 발매되면 얼마나 많은 판매고를 올릴지 업계 관계자들이 직접 증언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실 백만 장, 이백만 장 수치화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결과가 어떻든 간에 그 기대를 받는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임영웅이란 가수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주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삼월 가수 브랜드 평판에서도 탑쓰리에 위치합니다. 남성 솔로 가수 중에선 압도적인 일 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방탄소년단과 경쟁에서 일 위를 차지한 이력이 많을 정도로 우리 히어로의 이 브랜드 지수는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비록 이번 삼월달엔 탑쓰리에 위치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웅님은 솔로 가수 중엔 일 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 도표를 보면 알 수 있지만 방탄소년단, 아이유, 그리고 우리 영웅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이 브랜드 평판 자체가 이 방탄소년단과 우리 히어로 그리고 아이유 이 세 그래프 표를 보면 나머지 그래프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대여섯 배 이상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우리 히어로와 아이유와 방탄소년단과 비교했을 땐 근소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히어로의 이 브랜드 가치로서의 위치와 입, 입지도 굉장히 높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이렇게 수치화된 걸 살펴만 봐도 우리 영웅님이 일월 달에는 브랜드 평판 일 위, 이월 달에는 이 위, 삼월 달에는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만 사월 달에 사 위를 차지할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월 달부터 정규 앨범이 발매되는 오월을 폭발적인 기점으로 시작하여 올 연말까지 압도적인 싹쓸이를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될 만큼 지금 히어로에 대한 기대치가 저나 우리 수호천사님들 같은 팬분들만이 아니라 모든 전문 분야 그리고 대중들에게서조차 폭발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뽕뉴스가 두 번째 소식으로 준비한 아주 심층 분석 중요한 내용, 과연 무슨 얘기냐. 자, 지금 영웅님의 인스타그램을 살펴보면요, 최근에 프로필 사진도 바뀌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바로 오월 이일 이 정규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하면서 사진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여러 요소를 제가 잡아드렸습니다. 우리 영웅님 헤어스타일을 보면 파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이 몽마르트 언덕 배경으로 촬영된 사진, 더불어서 영웅님처럼 함께 이곳을 방문했던 바로 헤어 담당 재영쌤에 대한 연결고리까지 제가 오늘 오전까지 쭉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야말로 요번 티저의 완성판 정리 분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사실 다른 곳에서도 접하신 정보와 어느 정도 겹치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 정보와 팬들의 의견 그리고 뽕뉴스의 분석을 토대로 해서 좀 놀라운 예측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요번 이야기 무엇이냐? 아마 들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영웅님의 이 임영웅이라는 영어 글자 폰트 중에 이 가운데 U자, 아, 뽕뉴스 들었어요. 저거 뭐 숫자라고도 하고. 자, 그런데 뽕뉴스는 좀 다릅니다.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우선 임영웅이라는 영어 글자 포인트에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다 같은 글자 포인트입니다. 근데 가운데 영이라고 하는 이 영어 스펠링의 U라는 단어가 유독 다른 폰트입니다. 그런데 이 U라는 단어는요, 지금 제가 놓은 것처럼 해외에서는 Y O U, 그러니까 당신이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는 축약어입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들도 영어를 쓸 때 Y O U라고 다 쓰지 않고 이렇게 발음되는 U를 활용해서 메시지를 주고받곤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왜 이 U 폰트만 다르냐? 많은 사람들이 예측한 것처럼 뽕뉴스 역시 당신이라는 단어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이 영어 알파벳 U가 Y O U, 한국말로 당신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부터 모든 키포인트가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 분석 내용으로 바로 이어져 보면 이 알파벳 U가 또 자세히 보면 숫자 이십이로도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숫자 이십이가 무슨 의미냐? 임영웅의 영에서 이 U가 다른데 이 U가 자세히 뜯어보면 이십이로 보입니다. 그러면 와이 오 이십이. 자, 적어놨죠? 와이 오 이십이. 보통 우리가 연도수를 표기할 때 이렇게 Y라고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연월 할 때 Y로 들어가죠. 그럼 이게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바로 올해를 의미하는 거죠. 근데 이 이천이십이 년의 숫자 이, 이 이라는 단어를 영어로 발음해보면 two죠? 티 더블유 오의 two입니다. 자, 그러면 이 two라는 단어가 똑같이 발음되는 영어 단어가 하나 더 있죠? 바로 티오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티오 영웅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영웅에게 라는 뜻이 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to라는 단어로 해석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십이라고 보이는 단어가 결국 영어 you에서 이렇게 to you, 당신에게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죠. 조금 어려우신가요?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영이라고 적혀있는 와이 오 유 엔 지 중에 가운데 U자 숫자가, 숫자가 아니죠. U라는 이 알파벳 단어 하나가 숫자 이십이로도 해석이 되고 숫자 이십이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영님의 정규 앨범이 발매된다라는 의미, 또는 이 이천이십이 년이라고 했을 때 이십이로 보이는 숫자 이를 영어로 발음했을 때 to라는 뜻의 단어만이 있는 게 아니라 뭐뭐에게 라는 단어로 쓰일 때에 to, 또 다른 to라는 단어로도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you라는 단어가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당신이라는 뜻도 있고 또 이십이라는 뜻도 있어서 to라는 뜻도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을 하면 지금 이 와이 오 유 엔 지의 you라는 단어가 두 가지 뜻이 있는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숫자 이, 두 번째는 숫자 이를 발음했을 때 두 번째라는 뜻의 to가 아니라 뭐뭐에게라는 단어로 쓰이는 to, 이것을 합성어로 적용해보면 to you, 당신에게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이 단어에 숫자 이십이만 있는 게 아니라 당신을 뜻하는 you도 있고 이라는 단어를 단어로 발음했을 때 to라는 뜻도 있어서 두 가지 뜻을 합치면 to you, 당신에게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설명입니다. 이 당신이라는 대상은 사실 영웅님의 수많은 정식 음원에 계속 등장했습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바로 팬분들을 위한 헌정곡이었죠. 근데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팬분들에 대한 헌정곡 플러스 바로 항상 주변에서 자신을 지켜주고 응원한 신정훈 대표님에 대한 의미까지 뮤직비디오에 물고기 어항이 등장하며 함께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정규 앨범은 팬에 대한 헌정과 신정훈 대표님과 그리고 어머니에 대한 마음까지 함께 포함시킨 게 아닌가. 계속하여 한 명씩 늘어난 거죠. 이제 나만 믿어요는 팬에 대한 마음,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는 팬에 대한 마음에 신정훈 대표님에 대한 마음까지. 그리고 이번 정규 앨범은 완성도죠. 완성치라 할 수 있겠습니다. 팬에 대한 마음과 신정훈 대표님에 대한 마음과 엄마에 대한 마음까지 한 명씩 늘어났는데, 아니 뽕뉴스 근데 다 알겠는데 그게 왜 엄마가 의미가 됩니까? 당신이라는 의미에 왜 엄마가 포함됩니까? 그 이유는 발매일자에 있습니다. 아시죠? 오월 가정의 달에 발매가 됩니다. 가정의 달은 우리가 다 알다시피 어버이날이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석한 바에 의하면 이번 영웅님의 정규 앨범은 자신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 대한 마음을 총망라해서 발매하는 앨범이 아닐까라고 해석을 해봤는데 뽕뉴스만의 분석입니다. 공식이라고 <laughs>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라고, 이렇게 재밌게 한번 해석을 해봤는데 어떻게 좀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우리 소천사님들의 의견도 궁금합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소식도 이토록 뿌듯하고 가슴 뛰고 팩트 있는 내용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영웅님의 팬활동 열정적으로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